정말 맛있고 특별한 육포를 정말 좋은 가격에 가지고 왔습니다.
얼마에 팔려고?
사천구백 원에 팔면 최저가니까 사천구백 원에 팔기를 원하셔서 너무 비싸다.
어, 어, 어.
삼천구백 원에 팔겠다. 그럼 열 개면 얼마야? 삼만 구천 원이지.
오십, 오십 그램짜리 삼만 구천 원.
삼만 구천 원. 삼만 구천 원에 파는 게 맞는 것 같다.
어, 가져가. 가져가라고. 같이 들어가, 들어가. 잘, 잘 먹었다고 말씀드려. 뭐야, 많이 먹었어. 오백 원 만들어 와. 아, 그럼 하지 마.
이건.
아, 아, 끊어.
구독자님들께서 육포 좀 제발 공급해달라는 말씀에 김해 육포로도 유명한 뉴포를 받아왔습니다.
네.
개인적으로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오십 그램짜리 패키지를 이렇게 열어보시면요, 십 그램 단위로 개별 포장돼 있어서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도 좋고 보관도 용이합니다. 이런 게 사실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작업이거든요. 손에 양념을 묻히지 않고 하나씩 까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위스키 안주로는 이 비프 칩이 진짜 대박인데요.
이데요.
이거는 소고기를 그냥 슴슴하게 말린 건데 dry aging된 소고기 스테이크를 먹는 듯한 그런 풍미도 많이 나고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현재 너무 잘 팔리는 제품들이라 수량이 많진 않습니다. 좌측 하단 생명의 몰에서 구매 가능하십니다.
위즈.